어, 일단 비트가 지금 생각보다 어, 상승이 강한데, 제가 이제 어, 리플을 기준으로 제가 어, 이 찐반이 아니라는 걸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일단은 좀 말씀을 드려보면 어, 어떤 말씀을 드리냐면요. 어, 일단 제가 어, 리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석을 하고, 음, 일단 전체적인 시장을 볼 때 리플 그리고 어, 비트코인 또한 이제 움직임을 어, 느 정도는 어, 읽을 줄 알아야 어, 리플도 이제 어, 이제 참고를 해서 보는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비트코인을 참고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 일단은 비트코인이 상승률이 굉장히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리플은 그거에 비해서 제가 말씀드린 어, 지금 비트코인이 찐반이 아니라는 그 중 가장 강력한 요소인 이런 하락으로 어, 고점에서의 모양들, 그리고 하락으로 가기 위한 숙제를 모두 마친 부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영 점 오 달러를 넘어섰을 때의 수급입니다. 근데 비트가 삼십 케이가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영 점 오 달러 돌파 이후에 어, 크게 돌파하지 못하고 결국에 저항받으면서 수급이 발생하지가 않습니다. 지금 계속 수급이, 수급이 발생하지 않고 뚫지 못하는 모습 계속 그렇게 보여주면서 결국에는 어, 지금 비트가 계속 하락 거로 보지만 하락할 것으로 보지만 어, 좀 제가 간과한 부분은 어, 간과한 부분은 어, 이제 단기, 그러니까 어떤 비트의 급, 급등이 있을 때 어, 리플의 급락이 급락 어, 혹은 이제 비, 리플의 급, 급등이 있을 때 비트의 급락 어, 이런 부분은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 단기적으로 이런 식의 어, 리플이 뭐 일 퍼센트 상승, 어, 영 점 오 퍼센트 이 정도 어, 약 상승을 할 때 비트는 십 퍼센트 상승할 수 있, 있다는 이 부분을 조금 어, 간과를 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제 일봉상에서의 어, 저항 부분을 어, 다 돌파를 했고 돌파를 했고 어, 위에까지 열려 있는 상태에서 어, 리플 어, 영 점 오 달러 수급만 보고 좀 이제 어떤 상승률에 대해서 제가 제한을 거는 거는 어, 좀 잘못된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이제 분석하는 데 있어서 어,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그런 부분을 제가 좀 간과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하지만 하지만 결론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찐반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어, 찐반이 아니다라는 거고, 어떤 이런 상승률에 대해서는 좀 일단 어, 그렇지, 그런 부분이지만 결국에는 어, 결국에는 어, 쭉 밑으로 내리면서 하락을 할 거다라는 게 제 관점입니다. 네. 어, 일단 지금 삼십 케이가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 이제 리플에서 영 점 오 달러 돌파 이후에 수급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어, 제 생각에는 상승률을 거는 건 잘, 어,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지만 어, 이 정도가 어, 상승의 마침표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리플과 같이 동반 하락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일단 지금 가격대 어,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어, 이게 이제 상승의 마침표가 되고 이제 쭉 어, 밑으로 흘러내리는 그런 모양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플에서 이전에 단기적으로 보였던 어, 이런 어, 돌파 모습들, 어, 모습들처럼 밑으로 흐르는 모습, 이제 비트 또한 어, 이런 숙제 되돌림을 마셨다라고 이제 진짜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 이 부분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러니까 결국에 어, 제 리플 뭐 이백팔십 원 어, 하락 추세, 그러니까 채널의 하단부까지, 어, 그리고 어떤 이백팔십 원, 어, 그리고 사백팔십 원, 그리고 단기, 장기적으로는 백 원대까지, 어, 그 부분 전혀 어, 제 관점에 변화 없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어, 하락 관점, 하락장 어, 초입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